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사십육 페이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읽으실 때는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 천천히 또박또박 한 목소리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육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있을 수 없더냐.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같이 읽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일이 기다려졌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예, 주일이 기다려져야지 은혜입니다. 예, 말씀을 준비하다가 문득 설교자는 가족을 위해 밥을 짓고 음식을 준비하는 어머니와 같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구들을 사랑하니 요리하는 자세부터 새롭게 할 것입니다. 옛날 어머니들 밥할 때 꼭 머리에 수건을 쓰셨습니다. 저 어머니 그 생각이 납니다. 옷도 깨끗하게 갈아입고 온갖 정성을 쏟습니다.
좋은 밥상을 차려주고 싶어서 마음을 쓰신 것입니다. 그렇게 정성이 담긴 밥상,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밖에 나가 있는 사람들이 이 옛날에 어머니가 차려주신 이 밥상이 너무도 그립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음식을 준비할 때 가끔 이거 가족들 입맛을 먼저 생각해야 하나 아니면 영양가를 따져야 하나 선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흰쌀밥 먹기는 좋으나 건강을 생각하면 잡곡밥이나 현미밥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식단을 관리해야 할 식구가 있으면 신경을 더 써야 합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교우들에게 좋은 밥상을 준비하듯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무엇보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부족한 줄 알지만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오직 성경 말씀만 전해야 한다. 이런 일념으로 준비했습니다. 흔히 성도들이 듣고 싶은 설교를 해야 교회도 부흥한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거친 세상에서 피곤하고 지친 영혼, 교회에서 평안함을 얻고 싶은 마음 당연하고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복을 받는 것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듣고 싶은 말, 귀에 좋은 말, 음식으로 치자면 입맛만 생각하다가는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을 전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설교자와 청중은 서로를 믿고 존중해야 은혜를 받습니다. 성도를 사랑으로 섬기는 목회자, 목회자를 전심으로 존경하는 성도, 이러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인 줄 믿습니다. 지난주 히스기야의 기도를 나누었는데 계속해서 이번 주에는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나누겠습니다. 겟세마네, 이 뜻은 기름 짜는 곳이라는 말입니다. 특별한 지명이 아닙니다. 이 기름 짜는 곳은 어디에나 있었습니다. 겟세마네 장소가 나온 것은 주님께서 얼마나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를 드리셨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름을 짜내듯이 모든 것을 짜내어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힘을 다해 기도하셨습니다. 삼십칠 절 고민하고 슬퍼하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셨을 것이라고 쉽게 이해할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에게 육신의 고통은 고민과 슬픔을 불러옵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똑같이 육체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 험한 십자가는 주님도 피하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고민하고 슬퍼하신 것은 이 세상의 죄를 지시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슬퍼하셨을 것이라고 합니다. 뒤에 나오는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는 이 구절과 연결해서 보아야 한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이 표현은 구약에서 자주 사용되었던 표현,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숨기셨다라는 표현과 같은 의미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셨다, 얼굴을 가리셨다, 이 표현은 사실 무서운 표현입니다. 더 이상 그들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절망과도 같은 표현이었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말씀을 떠나 범죄할 때 이스라엘을 떠나신다는 의미로 종종 사용하신 표현으로서 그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슬픔과 근심에 빠져들게 했습니다. 본문은 바로 이 표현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주님에게 지워진 세상의 모든 죄를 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얼굴을 숨기실 것인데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죄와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귀한 존재이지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할 때 가차없이 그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최초의 인류 아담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하지만 인간을 향하는 끝없는 사랑으로 다시 그들을 불러주시고 인류의 죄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계획하시는데, 그것을 위해서는 먼저 인류의 죄를 해결하셔야 합니다. 해결 방법으로 독생자 예수님께 죄를 담당하게 하셨습니다. 아무 흠도 없는 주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도록 하셨는데, 지금 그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실 것이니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외치셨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구절에서 인용하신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사 절입니다. 여기에는 여호와의 성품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예수님의 가장 처절한 간구는 아버지, 아버지의 얼굴을 나에게서 숨기지 마옵소서, 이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처절하고도 애절한 기도인지 모릅니다. 모든 것을 잃어도 하나님께서 내게로 얼굴을 향해 주시면 어떤 슬픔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셨다, 그것은 가장 큰 슬픔입니다. 여러분, 진짜 복과 가짜 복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입니다. 여러분도 아시, 암송하실 것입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악인의 장막에 거하면서 호의호식하는 것 영광이 아니라 부끄러움이요 수치입니다. 문지기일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에 있을 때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참된 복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나누었던 내용으로 히스기야가 벽을 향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 히스기야가 죽을 것을 전하고 성읍 가운데까지 이르기도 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히스기야는 할렐루야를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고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처절하고 애끓는 기도를 드리셨지만 그 잔을 받으셔야만 했습니다. 세 차례에 걸쳐 똑같은 기도로 간구하시고 또 간구하셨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저는 지난 월요일 함께 활동하는 목사님 또 교수님들과 거문도에 있는 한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그 교회는 같은 회원이신 목사님께서 섬기시는 교회였습니다. 전에도 거문도에 한번 가봤는데 거기도 상당히 깊은 섬입니다. 추자도에서 목회했던 때를 생각하니 십 년째 그곳에 계시는 목사님이 달리 보였습니다. 아직 나이도 젊고 많은 것을 갖추고 있으니 얼마든지 더 나은 조건에서 목회할 만 하겠다 싶었습니다. 서로의 삶을 나누는 중에 목사님 본인은 어떨지 몰라도 사모님이나 자녀들은 분명 반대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설득하셨습니까? 제가 물어보았습니다. 그 목사님 부부는 두 분 다 그들의 꿈이 아프리카 선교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사모님을 설득하기를 아프리카도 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거문도 못 가겠습니까? 거문도를 선교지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주님께 소원했던 것을 실행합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사모님이 승낙하고 함께 해주었다고 합니다. 섬에서 목회하기란 쉽지 않았을 텐데 지금까지 충성하는 그 모습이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일박 이일 이 거문도에서 저는 큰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어떤 자세로 목회해야 할지 마음을 새롭게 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뜻이 아니라, 내 의로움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뜻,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우리는 성공을, 성공한 인생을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히스기야의 기도와 겟세마네의 기도를 비교한 후 결론은 아직 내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응답되었으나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는 응답이 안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에 예수님은 기도할 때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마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내 뜻과 내 의를 이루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신앙생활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무슨 목적으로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절간에서 불상을, 불상에 절을 하고 비로소 소원 성취했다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을 똑같이 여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그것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참된 신앙생활, 내 소원 성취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해서 복을 받고 하나님이 내 말 잘 들어주신 것, 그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순종을 배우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통해 겸손을 배우고 감사를 배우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브엘세바에서 모리아 산으로 향하는데 하루 만에 간 것이 아니지요. 사흘 길이나 되었습니다. 그 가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번뇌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다니 너무도 슬프고 참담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들 이삭이 아버지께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제일 중요한 제물이 없는데 어떻게 번제를 드린다는 것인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당시 이삭의 나이가 열여섯, 한 열일곱 살 정도였으니까 아주 어린 것도 아닙니다. 아버지가 결박할 때 도망이라도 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 아브라함의 순종만이 아니라 이삭의 순종도 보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께 절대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순종하니 어떤 결과가 있었, 있었습니까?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으로 분명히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맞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사람 제사 받으셨습니까? 아니라 순종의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의 순종과 부활을 이것과 연결해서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순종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부활을 허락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성경을 학문적으로 깊이 공부하다 보면 가끔 이런 의문이 듭니다. 그냥 성경을 은혜로만 볼 때는 몰랐는데 공부하다 보니까 별로 대단할 것도 없게 보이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 인물을 높이 올려주시고 쓰셨을까? 대표적인 인물로 다윗을 들고 싶습니다. 성경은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합니다. 많은 신앙인이 고민하지 않고 다윗을 위대하다고 여깁니다만 숨겨진 인간적인 면모를 알면 좋아하지 않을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매우 정치적인 인물입니다. 정치적인, 정치적인 사람을 싫어해서 그런지 인간 다윗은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저는 안 좋아합니다. 또 이삭의 쌍둥이 아들 야곱과 에서의 비교에서도 여러분, 우리는 야곱은 뭔가 착한 사람 같고 에서는 어딘지 나쁜 사람 같다, 이러한 편견이 남아있을 것입니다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 반대라고 할 것입니다. 에서는, 에서의 외모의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털이 많다고 했는데 이 털은 단순히 남성 미만이 아니라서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옛날 조선시대 때 수염을 길렀습니다. 그때 여러분 혹시 사극 같은 데 보면 수염이 풍성하고 가지런해야 품위가 있어 보일 것입니다. 이방 수염은 어떻게 납니까? 아주 보기 싫게 뾰족뾰족 났지요. 마찬가지로 고대 근동 이스라엘에서도 남성은 털이 많아야 품위가 있고 은혜가 충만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에 비해 야곱은 털도 없고 목소리도 가늘어서 여성스러웠다고 합니다. 또한 야곱은 들이 아니라 장막에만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형을 속이고 또 외삼촌 라반도 속이는 정말 얄미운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하신 이유, 마음 중심을 항상 하나님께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뜻, 내 고집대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순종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세로 살았기 때문에 비록 죄를 범하더라도 금방 돌이킬 수 있었습니다. 밧세바와 간음으로 얻은 아들이 병들자 다윗은 금식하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땅에 얼굴을 대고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만 그 아이는 칠 일 만에 죽고 맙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그 소식 전하기를 주저했습니다. 나쁜 소식이라 전하기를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 소식 들으면 이제 다윗은 큰일 났다. 얼마나 슬퍼할까. 그런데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음식을 먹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신하들이 묻습니다. 아이가 살았을 때는 그를 위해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그러자 다윗이 말합니다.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그냥 지나칠 말씀이 아닙니다. 바로 이런 자세 때문에 다윗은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다윗의 신앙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야곱도 평생을 거칠게 살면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았습니다. 욕심 많고 또 집요한 성격이 엿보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남달랐습니다. 에서와 야곱 비교할 때 첫째 차이점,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그냥 넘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성격대로 쓰신다는 말이 맞나 봅니다. 악착 같은 성격대로 야곱은 축복을 사모하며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품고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에서 배울 것을 두 가지로 정리해 봅니다. 기도는 전심으로 모든 것을 짜내듯이 드려야 한다는 것과 항상 기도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절박한 순간에는 누구라도 전심으로 기도할 테이니 이것은 따로 강지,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순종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꼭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한 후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간증이 있을 것입니다. 순종과 겸손, 가장 기본이 되는 신앙의 덕목입니다. 마음을 다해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항상 순종의 기도를 드리시고 기도한 대로 실천하여서 늘 승리의 삶, 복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